Fantastic. Fantastic. Fantastic.
아니, 제가 뭐요, 뭐, 오래 있다 보니까는, 이래저래 뭐, 아는, 거의 뭐, 저도 이쪽에 있는 사람들 거의 다 안다고 봐야지. 어, 뭐, 뭐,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뭐, 돌아다니는 사람이나 뭐, 거의 뭐, 뭐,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한국 사람들은 뭐, 구석구석 처박혀 있는 것들은 뭐, 웬만하고 다 알지. 그리고 또 뭐야, 그, 저, 사고건들, 어, 뭐, 뭐, 사고건들, 뭐, 이제, 요, 한인 사회에서 사고 치는 사람들, 뭐, 카지노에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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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사고나 배달 사고나 그런 사고 냈다든가 그런 사람들은 제가 어디 있는지 다 알지, 저는. 하도 많이 돌아다니니까, 하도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구석구석, 어? 말 그대로 진짜 뭐, 주머니에 돈 한 푼 없으니까는 걸어 다니니까는 이것저것을 다니다 보니까는 다 만나는 기라. 잘 찾아오지. 그냥 뭐 보이스피싱 하는 놈 찾아오고 막 다 어디 가서 다 찾아온다. 뭐 나쁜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뭐, 뭐 좋은 사람들 또 그리고 또 뭐 아무리 여기서 뭐 땡기다 보면은 한국 사람들한테 돈 받는다고 하는 거는 그건 한두 번이고 어쩌다가 뭐 한 번씩 응? 진짜 좋은 사람 만나고 그러지. 한국 식당 가고 뭐 좀 도움 좀 받으려고 뭐 밥 한 그릇 못 잡고 그러고 나면은 저 신고해. 요 아는 사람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갔는데 이 아는 사람이 사람을 갖다 밥으로 만드는 거야. 잠깐 기다려라, 내가 돈 가지고 올게 하고 안 아끼고. 그러다 보니까 뭐 시간 조금 지나고 나니까 뭐 계산 안 되고 이러는 게네. 요 이제 한국 사장은 자기가 이제 그, 그거 하기 뭐 하니까는 자기는 살짝 이제 안 보이는 대로 나가고 애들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신고해라 해삐고 계산 안 되니까는 뭐 경찰서 가가지고 또 그런 게 있어요. 또 원체 그런 일이 더 많다 보니까는 요 한국 식당 하는 사장님이 이제 뭐 경찰서까지 가게 해가지고 경찰서에서 그냥 어? 말 그대로 좀 고생 좀 해라. 어? 그래가지고 그냥 어, 뭐 내보내주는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도 하고 아니면 이제 뭐 근데 경찰서에 가면은 돈이 두 배를 들어요. 뭐 돈을 줄 것도 아시다시피 식당에 줘야 될 것도 줘야 되고 경찰서도 경찰 애들한테 줘야 되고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 별의별 거 다 보거든요. 그러면은 뭐 어, 한국 여행객들이 여기에서 다니다가 뭐 뻑치기를 당하고 뭐 소매치기를 당해가지고 뭐 경찰서 가서 신고를 한다든가 그러면은 경찰서 가면은 어디에서 그런 일을 당했냐면 경찰차를 타고 가게 되면은 경찰차 기름을 줘야 돼. 줘야 돼. 경비를 아니, 달라고 그래. 제가 주유소에 차를 떡 탠다 대면서 기름 내면서 돈 달라 하는데 여기 뭐 도둑놈들이나 강도들보다 더한 것들이 경찰들인데 예, 진짜 너무 썩다 보니까는 여기에 뭐 나 제가 여기 있으면서 뭐 카지노도 돌아다니고 뭐 길거리도 돌아다니고 솔직히 뭐 앵벌이 아닌 앵벌이도 막 하면서 돌아다니지. 가다 보면 이제 별의별 사람도 다 보고 뭐 한국 사람이라도 카지노에서 이런 게 있어요. 이거 뭐 돈 몇만, 몇만 페소로 게임하면서 <clears throat> 뭐 드로우가나 타이가 나온다든가 똑같은 거 맞고 이러면은 뭐, 뭐 열한 배 주고 열여덟 배 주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게 있고 그러면은 뭐 필리핀 기집애들한테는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이런 거 주고 딜러들한테 그런 거 한 개씩 주면서 뒤에서 이제 한국 사람들 뭐 조금씩 힘들어가고 이래가지고 뭐 조금 뭐 밥값이라도 좀 얻어가려고 이러는 사람들은 아이고 사장님 뭐 잘 됩니다, 석이 삽니다 이러면 뭐 개새끼 으르렁 하는 거면 응 이러면서 막 썩내는 사람도 있고 뭐 진짜 기분 좋게 주는 사람도 있고 이런데 뭐 진짜 말 그대로 뭐 어디 뭐 어디 뭐 완전 진짜 뭐 벌레 새끼 쳐다보듯이 이렇게 쳐다보면서 백 원짜리 한 개 이렇게 턱 던지고 이래. 필리핀 사람들보다 더 못한 기라 그는 한국 사람들이.